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행복한 사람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행복한 사람은 하고 싶은 일을 합니다. 두 번째, 해야 할 일을 합니다. 해서는 안 될 일을 즐기면 안 됩니다. 해야 할 일을 즐기는 겁니다. 마땅히 내가 해야 될 일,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후회가 별로 없습니다. 피곤하지도 않습니다. 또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하게 되면 우리가 할 수 있게 됩니다. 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마지막 일을 하는 자가 행복합니다. 마지막 일을 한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이 일을 하다가 나는 숨을 거두어도 좋다. 이런 자세로 하는 사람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바쳐도 아깝지 않은 일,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려도 피곤하지 않은 일, 이런 일을 하면 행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행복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마라톤 선수들이 열심히 뛰다가 마지막이 되면 당연히 힘들어야 되는데 열심히 뛰다가 마지막 그 골을 남겨놓고 더 열심히 뛰게 됩니다.
인생을 그렇게 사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인생의 마라톤 경주를 열심히 하지만 또 마지막을 바라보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은 미완성의 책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전도활동에 앞서 말씀하고 다음으로 바울 사도의 전도활동을 말씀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굉장히 스릴이 넘칩니다. 바울의 전도활동을 보면 굉장히 파워풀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그의 사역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지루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개 전기를 쓰면 장엄한 죽음, 의미 있는 죽음, 이런 것을 멋지게 표현할 때 멋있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도행 전체에 보면 바울의 죽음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다. 계속 복음을 전하는 모습으로 사도행전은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많은 사람들이 미완의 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을 미완의 책이라고 하기보다는 도리어 계속 진행되는 진행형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옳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역사는 어떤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원하시니까 하나님은 그 시대마다 또 다른 바울과 같은 사람을 들어서 쓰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인간이 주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바울에 의한 사도행전의 시대는 끝났지만 오늘날 우리에 의한 사도행전의 시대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사람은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을 뿐입니다. 바울 사도가 아름다운 삶을 산 것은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데 충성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에게 수많은 위험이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한 번도 복음을 게을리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으리라. 이런 마음 중심으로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전도의 일에 끝까지 충성한 말씀이 본문입니다. 로마의 죄수의 몸으로 들어간 것도 전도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로마까지 그가 죄수의 모습으로 호송된 것은 마지막도 복음을 전하려고 황제에게 자기 변호를 핑계로 전도하려는 것이 바울의 목적이었습니다.
로마의 죄수로 왔지만 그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끝까지 충성을 다했습니다. 몸은 매어 있지만 그는 복음을 증거합니다. 바울은 끝까지 충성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을 충분히 이해하려면 바울이 사용하는 충성이라는 직책을 통해서 충성의 의미를 우리가 안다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꾼이란 말은, 이 말은 특별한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슈페리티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말은 그 뜻은 원래는 노를 젓는 자다 이런 뜻입니다. 슈페리티스, 노를 젓는 자. 그것도 배 밑바닥에서 노를 젓는 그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옛날 2000년 전 배는 2층, 3층으로 큰 배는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맨 밑바닥인 이 3층으로 내려가면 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노를 노예들이 젓습니다. 각 노마다 한 사람씩 붙어서 배가 움직이기 위해서 노를 젓습니다. 그리고 그 배에는 조타수가 있고 그 조타수의 박자에 맞춰서 열심히 노를 젓는 겁니다. 3층 밑바닥에 있는 사람은 앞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주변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바깥에 무슨 일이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조타수의 명령에 따라서 빨리 저으라면 빨리 젓고, 멈추라면 멈추고, 천천히 저으라면 천천히 젓고, 오직 조타수만을 바라봅니다. 여기 아무런 질문이 없습니다. 왜 저어야 하느냐? 왜 천천히 저어야 되느냐? 왜 지금도 또 노를 저어야 되느냐? 아무런 불평이나 말이 없습니다. 보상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 일을 하고 나면 무엇을 주실 겁니까? 물을 권리도 없습니다. 이 노를 젓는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그 배가 어디로 가는지 전혀 알지 못하지만, 앞이 보이지 않지만 조타수의 명령에 따라서 일꾼은 노를 젓습니다. 모든 지식과 판단을 다 주인에게 맡겨버리는 것이죠. 주인이 하는 것이라면 옳다고 판단하고 의롭다고 판단하고 그대로 수용합니다. 자신의 생명도 운명도 명예도 그에게 다 위탁해버립니다. 노 젓는 일꾼, 충성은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것이 바울이 얘기한 슈페리티스입니다. 다음은 오이코노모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슈페리티스 말고 일꾼이란 말은 오이코노모스란 말이 있는데, 이 오이코노모스는 집을 맡은 사람, 이런 뜻입니다. 집을 맡은 사람. 쉽게 얘기해서 집사를 얘기하는 것이 집사. 집을 관리하는 집사. 슈페리티스 일꾼은 타율적 충성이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의견은 전혀 고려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아무것도 모르고 무조건 복종해야 됩니다. 이것이 슈페리티스 일꾼입니다. 반면에 오이코노모스, 집사라고 하게 되면 자율적인 복종을 말합니다. 자율적인 충성. 그래서 그에게는 권리도 있고 능력도 주어지고 상당한 권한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기도 하고 자기가 이 일을 만들어서 하기도 합니다. 자발적으로, 자율적으로 주인이 원하는 것을 하는 겁니다. 오직 주인을 위해서 그 역시도 일하는 겁니다. 그러나 오이코노모스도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어디까지나 주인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오이코노모스나 슈페리티스 모두 충성은 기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에 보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의 일을 하는 사람, 주의 일을 맡은 사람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아프리카 어느 병원에 입원한 아주머니가 있었는데 어느 날 창밖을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노인 한 사람이 열심히 땅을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자세히 살펴봤더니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 병원 원장입니다. 그는 바로 슈바이처 박사입니다. 그는 철학자였습니다. 신학자였습니다. 음악가였습니다. 또 목사이면서 의사였습니다. 이런 어른이 아침부터 보리를 밟고 있는 겁니다. 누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왜 이렇게 굳은 일을 하십니까? 그는 간단하게 대답합니다. 내게 맡겨진 일이니까. 얼마든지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또 해야 될 일이니까 하고 있을 뿐입니다. 다른 사람이 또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이 아프리카까지 오셔서 이렇게 어려운 곳에서 의사가 되셨습니까? 이 질문 역시도 그는 아주 평범하게 대답합니다. 말로는 감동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말로는 누구도 감동시킬 수 없어서 행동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게 충성인 겁니다. 오직 주인을 위해서. 내가 슈페리티스가 되었던, 오이코노모스가 되었던, 내게 자유가 있건 자유가 없던, 오직 그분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일꾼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바로 바울은, 사도행전에 나타난 바울의 모습은 바로 이런 일꾼이었습니다. 복음의 일꾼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는 주를 위해서 주의 일꾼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부르신 그곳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묻지 않고 순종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때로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충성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사오니 저희들도 주님 앞에 온전히 충성하며 맡겨진 사명을 다하는 이 시대에 부름받은 일꾼이 되어줄 수 있도록 더욱더 인도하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